안녕하세요. EBS 김청혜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새 학년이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될 텐데요. 역시나 올해도 온라인 수업이 병행이 됩니다. 작년 한 해를 생각해 보면요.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은 변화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학습했어요. 정말 큰 박수와 우리 친구들에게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처럼 우리 친구들이 당황하게 둘 수는 없겠죠. 개선된 EBS 온라인 클래스를 통해서요. 우리 친구들은 올해 보다 풍성하게 학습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가장 기대하는 것은 맞아요. 첫 번째, 화상 수업이 될 거예요. 먼저 선생님들의 얼굴을 확인하고 또 얼굴을 마주하고 선생님과 소통하면서 수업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아마 우리 친구들 기대를 해봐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선생님과 일 대일 채팅을 나눌 수도 있고요. 친구들과 쪽지를 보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온라인 클래스 안에서 정말 소통의 장이 많아졌다고 하니까요. 우리 친구들은 그 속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서로 응원하고 지지하면서 같이 학습할 수 있는 것을 기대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과 함께 어떻게 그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클래스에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친구들 EBS 아이디가 있다면 그대로 어, 로그인을 진행해 주면 되겠고요. 아이디가 없다면 회원 가입을 먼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우리 친구들 아이디 하나로 먼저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 로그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로그인을 먼저 하게 되면 나의 학교 정보 입력을 먼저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저희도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 건데요. 아마 우리 친구들은 학생이라고 먼저 구분이 되어 있을 거예요. 거기에 학교 찾기를 반드시 먼저 해주셔야 돼요. 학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에 학교를 하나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를 먼저 찾아주었고요. 그럼 우리, 하, 우리 친구의 학년과 반을 입력해 줘야 되는데요. 저는 지금 여기에다가 어, 예시로 이 학년 일 반입니다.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번호도 꼭 같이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임의로 오 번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밑에 알림 수신은요, 어, 수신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 클래스를 같이 이용하시면서 공지사항도 안내를 하실 거고요. 혹 수업과 평가와 관련된 다양한 안내가 있을 예정이니까요. 알림 수신 꼭 어, 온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어, 밑에 에스엠에스 동의도요. 이제 이 안에 조금 있다가 보다 보면 다양한 소통 기능이 강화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좀 선생님들과 또 친구들과 원활하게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도 네, 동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되었으면 아래쪽에 저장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을 누르면 학교 정보가 등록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재로그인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확인을 누르시고 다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로그인을 진행해주면 이제 우리 친구들은요, 우리 학교의 온라인 클래스에 들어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어, 우리 친구들이 등교하는 것처럼 학교에 가잖아요. 그런 같은 개념이 지금 우리 온라인에 있는 우리 학교에 내가 등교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먼저 아래쪽으로 좀 내려볼게요. 아래쪽에 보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클래스가 어, 여기에 개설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 예시로 지금 선생님이 개설했던 과학반이 반별로 나와 있는데요. 과목별로 모든 반이 생성이 될수록 당연히 클래스의 개수가 많아지겠죠. 하나하나를 보면서 친구들에게 해당되는 클래스에 가입을 진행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학년 일 반이라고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일 번에 보면 이 학년 일 반 과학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끝까지 가보시면 클래스 가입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클래스 가입을 클릭해 주시면 클래스에 바로 그냥 편하게 가입이 되시는 거예요. 혹시나 이런 방법이 아니라 선생님께 초대 링크를 받았다면 그 초대 링크를 통해서도요, 쉽게 클래스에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되었든 저는 이 학년 일 반 과학에 지금 클래스에 가입을 해볼게요. 자, 그렇게 클릭을 했더니요, 학습 대상 선택 안내라는 것이 나오고 소속된 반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떤 클래스에서는 한 과목의 클래스를 설정하고 반을 여러 개를 지정했을 수가 있고요. 지금 선생님의 화면처럼 반별로 클래스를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선생님은 지금 반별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 반 하나만 떠 있지만 어떤 클래스의 경우에는 다양한 방이 떠 있을 수 있겠죠. 그럼 일 반부터 예를 들어 십 반까지 있다고 하면 우리 친구가 해당하는 반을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일 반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학년 일 반 과학 클래스에 가입 신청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잖아요. 여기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내, 아, 마이 클, 아, my page 내 클래스에서 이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가입이 완료되었다라는 문구가 떠 있네요.
자, 그럼 어떻게 달라지는가 보면 지금 이 학년 일 반 과학에는 클래스 가입이라고 원래 있던, 그렇죠, 그 클릭할 수 있는 부분이 사라졌죠. 그리고 위에 내가 아직 가입하지 않은 클래스에는 모두 클래스 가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은 다시 어떻게 이 화면으로 돌아올 수 있냐면 우리 친구들의 어, 온라인 클래스 안에서 우리 학교라는 탭이 있어요. 우리 학교를 누르게 되면 지금 여기에 학교와 관련된 모든 클래스를 볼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클래스 가입을 놓쳤다면 우리 학교를 클릭하고 여기에 클래스를 보신 후에 필요한 것, 학급 클래스도 있을 수 있고 동아리 클래스도 있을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다양한 자치활동을 하고 있다면 그 자치활동에서도 클래스를 개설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읽어보고 필요한 부분들의 클래스를 모두 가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먼저 한번 살펴봐야죠. 저희는 시작 화면으로 나가볼게요. 어, 시작 화면이 굉장히 좋은데요. 먼저 어, 시작 화면에서 나의 학습 스케줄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요, 우리 친구들이요, 월요일에 어떤 것을 학습하고 화요일에 어떤 걸 학습하고, 우리가 오프라인 교실에서는 시간표가 아, 학교, 하, 교실에 앞에 걸려 있는 것처럼 여기서도요, 가장 앞에 걸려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예시를 한번 보여줄게요. 예시에 보시면 아, 월요일에는 수학, 국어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해당되는 요일에 지금 그 클릭, 그 강좌를 클릭하게 되면 바로 그 강좌를 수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 강좌가 그죠, 화상 수업이라면 바로 화상 수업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간단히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나의 학습 진도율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강좌에 내가 몇 퍼센트 정도를 수강했는지도 여기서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 깜빡하고 어떤 강좌를 어, 삼십 퍼센트밖에 수강하지 않았는데 잊어버릴 때가 있잖아요. 여기서 항상 확인을 해주면 아, 잊어버리지 않고 이거 완료해야겠구나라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는 원래 화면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어, 선생님께서 나에게 어떤 수업을 배포해 주셨는지를 이제 확인해 볼 건데요. 수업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내 클래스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내 클래스를 한번 눌러볼게요. 내 클래스에 보면 아까 선생님과 함께 이 학년 일 반 과학을 가입했잖아요. 그래서 그 지금 이 학년 일 반 과학 클래스가 떠 있는 거고요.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가입한 모든 클래스가 뜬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 학년 일 반 과학으로 들어가 보면 지금 온클 라이브 일정에 화상 수업 입장 이렇게 될 수 있고요. 그 화상 수업은 지금 예정된 게 없네요. 자, 그럼 그 강의는 어디 있는가 보면 밑에 있는 공지사항은 게시판의 기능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강좌 목록으로 한번 가볼게요.
강좌 목록으로 갔더니 아, 원소라는 수업이 업로드 되어 있죠. 아, 그럼 여기에 학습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학습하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지금 원소라는 강의, 그리고 원소라는 학습 자료, 그리고 모둠 토론 핵심 이미지, 과제 제출까지 다섯 개가 하나의 강좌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각각 이 다섯 개가 몇 퍼센트 정도를 완성했는지, 완료했는지가 옆에 뜨게 되니까요. 친구들은 이걸 보면서 끝까지 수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다시 클래스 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마 가장 관심이 있는 게 드디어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서 이 온라인 안에서 수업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예정되어 있는 온클 라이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온클 라이브와 화상 수업은 조금 차이점이 있지만 들어가게 됐을 때는 화면이 동일한 구성이에요. 그래서 먼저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안에 들어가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입장을 해 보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선생님과 지금 학생 계정으로 로그인한 선생님이 보이죠. 그러면 선생님과 학생, 지금은 두 명만 있지만 여기에 한 학급의 학생들이 모두 모여서 얼굴을 보면서 수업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첫 번째 보면 카메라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버튼을 누르면 어, 우리 학생들의 얼굴이 어, 보이지 않게 되는 카메라를 끄는 기능이에요. 다시 한번 눌러주면 카메라가 나오는 거고요. 그 옆에는 마이크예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어, 이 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마이크를 켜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마이크를 꺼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재밌는 기능이요. 손들기라는 기능입니다. 어, 만약에 선생님께서 막 수업을 하시는데 어떤 궁금한 질문이 생겼어요. 혹은 어, 이런 거 아는 사람이라고 선생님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내가 대답하고 싶을 때 선생님 저요 이렇게 하고 싶잖아요. 그럼 이때 손들기를 클릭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화면에 파란색 화면으로요. 이 손바닥이 깜빡깜빡깜빡 이고 있죠. 바로 이 화면을 선생님도 그대로 보게 되세요. 그래서 아, 지금 손을 든 친구한테 발언권을 선생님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과 소통하면서 수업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에 보시면 채팅 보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 화상 수업 안에 있는 사람들과 채팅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선생님이 안녕하세요라고 남겨볼게요. 자, 그럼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 지금 채팅창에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거기에 보시면 파일 업로드라고도 있죠. 선생님께 이걸 통해서 파일을 받을 수도 있고 우리 친구가 뭔가 작성했거나 혹은 완성한 결과물을 이 파일의 형태로 이 채팅방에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정에서는 다양한 뭐 배경화면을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그 옆에를 보시면 나가기 버튼이 있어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나가기 버튼을 누르면 수업을 종료하시겠습니까? 라고 하고요. 우리 친구들 예를 눌러주면 이제 수업이 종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라고 나오게 되죠. 자, 그래요. 그러면 다시 우리가 봤던 그 클래스의 클래스 홈 화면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 기능을 수업 때도 많이 활용하겠지만 우리 친구들 또 어디에서 사용하게 될지 한번 볼 건데요. 나의 메뉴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우리가 봤던 첫 화면이요. 첫 화면에 보시면 어, 선생님이 만약에 가입한 우리 반 클래스에 우리 친구들이 가입했다면 첫 번째 화면에도요, 클래스 화면이 보일 거예요. 거기에 바로 조회와 종례 버튼이 생길 건데요. 그 조회 종례를 클릭해서 지금 봤던 화면처럼 이런 화상 수업으로 조회와 종례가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어떻게 더 깊은 소통을 할 수 있을까? 자, 오른쪽 위를 보시면요. 지금 첫 번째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첫 번째 버튼을 누르면 여기는 채팅창이에요. 선생님이 일 대일로 혹은 일 대 다수로 혹은 일 대 전체로 채팅방을 만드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 학년 학생 생활이 궁금한 사람 모여라 라는 채팅창을 선생님이 만들고요. 학생들에게 공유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봤더니 어, 나는 이 채팅에 좀 관심이 있어 라고 생각이 들면 그 채팅창에 들어가서 거기 있는 학생과 선생님과 함께 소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채팅창을 조금 이용해주면 되겠고요. 우리 친구들이 뭔가 동아리를 한다거나 혹은 일 대 다로 뭔가를 의견 교환을 해야 한다거나 이럴 때 이 채팅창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그 옆에 있는 쪽지 기능이에요. 이 쪽지 기능의 맨 끝쪽을 보시면 쪽지 쓰기라고 되어 있죠. 쪽지 쓰기를 누르면 받는 사람을 검색할 수 있어요. 그럼 받는 사람을 클래스 전체 학생 중에 선택할 건지, 반단위 학생 중에 결정할 건지, 혹은 개별 설정 학생을 결정할 건지, 특정 학생을 딱 골라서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옆에 받는 사람 옆에 어, 우리 친구들이 선택한 친구의 이름이 뜨게 될 거고요. 거기에다가 쪽지 내용에 안녕 나는 누구야 라고 어, 한 다음에 보내기라고 눌러주면 그 친구에게 쪽지가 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보낸 쪽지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요. 보낸 쪽지함이라고 가면 거기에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에게 보낸 쪽지를 모두 확인할 수 있고요. 심지어 그 친구가 이 쪽지를 수신했는지 확인했는지 등들도 상태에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내가 받은 쪽지는요. 받은 쪽지함으로 가야겠죠? 거기에서도 언제 내가 이 쪽지를 받았는지, 그리고 나는 이것에 대해서 답장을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를 진행 상태에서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요, 어, 개선된 온라인 클래스 안에서 보다 많은 소통을 기반으로 훨씬 더 즐겁고 유쾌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굉장히 많은 혼란과 그리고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극복을 해서 보다 이 온라인 상황 안에서 더 즐겁고 설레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어, 우리 친구들 학습을 조금 더 집중해서 연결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보다 열심히 학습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EBS의 김청혜였습니다.